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종합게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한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영상은 12월 15일에 패치가 진행된 1.10 버전 패치노트 설명에 관한 영상입니다. 현재 패치노트는 모두 영문으로 되어 있어서 한글로 된 버전으로 제가 새로 만들었습니다. 패치노트 전부 설명하기에는 양이 좀 많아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만 간략하게 설명하고 진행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처음 진행하는 패치노트 설명이라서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10 버전 패치노트 첫 번째 장에서는 크리스마스 맞이 정착지 관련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마 겨울맞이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을 준비했다는 건데, 의상 특전으로 14일날 하루 유비소프트 이벤트 페이지에서 바이크 의상 이벤트를 진행했더라고요. 한정으로 하루만 진행해서 저는 그 다음날 알아가지고 이 이벤트를 참석을 하지 못했는데요. 좀 빨리 알았더라면 영상 올려서 미리 안내드렸을 텐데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네요. 다음에는 더 좋은 이벤트 하기를 바라면서 다음 패치 내용은 NPC 관련 패치인데 파워 레벨을 수정했다는 내용이에요. 이게 처음에는 적병사 전투력이 높아서 전투력 올리기 급급했는데 스토리 진행할수록 그 전투력이 급속도로 올라가서 아무래도 이런 딜 로스 차이 때문에 그래서 이런 패치를 진행한 것 같고요. 파워 레벨 최하 기준을 51까지 맞춘 밸런스 패치를 진행한 건데 이거는 꽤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병사들 패치된 거 한번 영상으로 보시도록 할게요. 여기는 함튼샤이어 어느 한 섬이고요. 저는 전투력은 347입니다. 여기 병사들이 생각보다 잘 싸워서 여기 병사들이랑 한번 싸우게 됐고요. 이번 패치 되면서 생각보다 적들이 잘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병사 같은 경우는 이전이랑 그렇게 많이 딜 갭 차이가 나진 않는데 정예 병사 같은 경우 조금 딜 갭 차이가 나더라고요. 딜 넣는 양이나 딜 받는 양이나 이게 좀 딜 갭 차이가 좀 많이 심해져서 보시면 딜 로스가 좀 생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래서 이 정도 차이면은 어느 정도 패치가 잘 됐다고 생각이 되고요.
근데 이게 또 어려움 난이도일 때만 이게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이 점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패치노트로 돌아와서 여기 보시면은 어려움 난이도일 때 적용이 된다는 거 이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리품 추가되는 거랑 그리고 마지막 치명타 관련 문제 패치인데, 이제 활에 장착하는 무기룬 중에 이제 불꽃룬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불꽃룬은 활에 장착할 때 더 이상 효과를 보지 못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무기룬 중에는 불꽃룬은 치명 불꽃룬밖에 없거든요. 이거밖에 저는 보지를 못해서 이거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활에 장착하면은 더 이상 효과를 보지 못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해당 사항이 안 돼서 혹시 불꽃룬 효과를 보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제는 다른 룬을 장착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패치노트에서는 다양한 NPC 동작 애니메이션을 수정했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서는 말이 예전에 횃불로 쳐도 꿈쩍을 안 했는데 이제는 이런 식으로 때리면 도망갑니다. 그리고 이전 패치에서는 조금 유용하게 썼던 게 있는데 발키리 활강 있잖아요. 이게 이제 잠긴 문 열 때 이 발키리 활강 이용해서 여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저는. 그래서 이게 이제는 발키리 활강으로 더 이상 잠긴 문을 열 수 없다는 거
Must be blocked from the other side.
이 점 알아두셨으면 좋고요. 이건 좀 아쉬운 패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외에 패치노트 보셔야 될 게 있는데 마지막에 써있는 스킬 포인트 상황선이 늘었다는 거예요. 이제 이 상황선이 늘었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스킬이 또 생겼어요, 새로. 스킬창 들어가시면은 스킬 좌측이랑 우측이랑 아래에 새로운 게 하나 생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스킬이 나온 건데 저는 현재 전투력이 낮아서 현재 활성화가 되지 않고 전투력이 400일 때 이런 식으로 저 새로운 스킬을 찍을 수 있게 활성화가 돼요.
그래서 이 새로운 스킬을 보시면은 싸울 준비라고 하면서 싸움이 시작할 때 아드레날린 슬롯이 꽉 채워진다는 거고요. 두 번째를 암살 운반이라는 건데 성공적인 암살 이후에 자동적으로 시체를 운반한다는 건데 이거는 그렇게 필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마지막으로 화살 약탈이라는 건데 이거는 에이보르가 병사를 처치하면은 화살을 자동적으로 약탈한다는 그런 내용의 스킬인데요. 이거는 유용한 스킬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이번에 나온 스킬이고요. 아마 추후에 계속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장은 UI 인터페이스 허브 관련 문제를 패치한 건데요. 여기서 중간에 돈 glitch 관련해서 패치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서 이거는 노숙자 통해서 룬 얻으면 무한으로 돈을 굴리는 그런 거였다는데 이거는 지금 노숙자가 룬을 안 줘서 이건 아예 안 되게 패치를 했더라고요.
Take this. Most kind of you.
그래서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돈을 얻을 수 없다는 거 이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외에는 또 패치는 레다 관련해서 대화 안 되는 거를 패치했다는데 이전에 댓글로 스토리 다 깨고 레다 대화가 안 되신 분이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패치됐다고 이번에 하는데 한번 되시면은 된다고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외에 상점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상점에 예전에는 도안으로 정착지 표시가 됐더라면은 지금은 이제 그림으로 정착지 장식 표시가 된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This could come in very handy. This would look very fetching. Yes, this will look very good.
배 장식도 같이 업데이트가 됐고요. 그리고 맨 아래 머리 장식도 이제는 이제 글로 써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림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You wouldn't regret getting this.
여기까지가 이제 패치노트 1.10 버전 패치노트 정보였고요. 마지막으로는 패치 이후에 제가 광전사를 한번 처치를 해봤어요.
You clearly have an eye for these things.
맨손으로 광전사 잡는 영상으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hope to see you again soon.
I must be on my way now. Goodbye.
I must smell your corpse.